여러분, 일어나자마자 똥이 너무 마려워서 일어났는데 화장실에 또 바퀴벌레가 있더라고요. 엄청 큰. <laughs> 그래서 바로 또 카페로 갑니다. 이제 별로 놀랍지도 않아. 카페 오픈 전에 와버렸다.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숙소보다 여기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이렇게 맨날 오는 카페 처음이야. 근데 너무 편안하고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해요. 이거를 맞아. 음, 아, 맛있다, 맛있다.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내가 타본 오토바이 중에 제일 재밌었다. 미쳤다. 저 오늘 폭주 갑니다. 나 이제 폭주족이야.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제 이어폰은 맛이 갔어요. 네, 죽은 것 같고요. 오늘 나를 막을 자는 없어. 아무도 못 말려. 와, 다 젖었어요. 그냥 다 젖었습니다. 바로 나왔어요. 쌀국수랑 맥주. 이거 먹겠다고 귀를 뚫고 왔다. 어, 씨. 어떡해. 내가 이것 때문에 호치민 왔잖아. 어머, 어머.
And uh, how? Just here? 아, thank you. 음, 뭐야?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아, 아, 진짜 맛있어요. 미쳤어요. 개 맛있다. 와, 여기 중국 분들이 많이 오는 마사지샵 같은데 너무 친절하네? 자쿠지 마사지도 있고 이게 젠이거든요? 젠 마사지가 있어요. 나는 근데 마지막 날이니까 고급 마사지를 받도록 하겠다. 구십 분짜리 오십오만 동이면 얼마지? 오십오만 동. 비싸봤자겠지 뭐. 오십오만 동.
Uh, drink something?
아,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와, 씨. 근데 무조건 해야겠다. 너무 싼데요? 뭐지? 두 시간짜리 너무 길 것 같아. 시아츠 마사지. 어쩔 수 없어. 나 이걸로 가야겠다.
Ah, okay. Yes.
어, 끝났고요. 티를 주셨어요. 아, 근데 좀 잘 하긴 하는데 팁을 달라고 <laughs> 너무 노골적으로. 근데 너무 잘해주셔서 드렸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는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키 야시장 갔는데 소매치기 많다고 해서 <laughs> 못 찍었어요. 무서워가지고. 그 뭐지? 고구마 튀김 먹었고 롯데마트에 기념품 사러 왔어요. 이거 이거 갔어요. 여기 되게 한국 같다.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어, 망고 젤리를 사야 돼요. 망고 젤리가 어디 있을까? 음. 어, 이걸로 사보겠다. 유명하니까 앞에 있겠지? 뭐가 많은데? Hello? What is the fa- famous one? Coconut coffee?
Famous.
응. Is it famous?
Mm, popular.
Popular.
Mm, this one.
아, this one?
Yeah.
어, 그래요? 수다?
Yes, soda. Coconut coffee.
Coconut coffee? Is this, is this coconut too?
Um, milk coffee.
아, only coffee?
Yeah.
아, this is coconut?
Yes.
아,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게 유명하대요. 맞겠지? 몰라, 몰라. 유명하다니까. 그다음에 젤리 어디 갔어? 코코넛 크래커. 현명한 선택. 이거 하나 get. 이 망고가 있어요. 반건조 망고. 어, 너무 많은데? 이거 다 먹고. 어. 이거 두 개 살까? 왜 한국어가 써져 있니? 이걸로 두 개.
망고 젤리가 어딨을까? 찾았다. 체리씨 망고 젤리. 헉, 별로 안 남았어요. 내가 다 가져가겠다. 여러분, 이렇게 한가득 샀는데 만 이천 원? 진짜 베트남 최고다. 물가는 진짜 진짜 싼 것 같아요. 베트남이 제일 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배가 안 불러가지고 뭔가를 좀 더 먹고 싶거든요? 왜 이렇게 맨날 마지막 날에 입이 터지지? 근데 살짝 달달한 거 먹고 싶어가지고 집 근처에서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냅두러 가야 될 것 같아요.